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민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현장에 갈 거예요. 현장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오픈을 하고 2주? 한 달 안에 분양이 거의 완판되는 현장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인테리어라든지 구조, 크기 다 마음에 드실 거예요. 그리고 도보 한 10분, 12분 정도 가시면 파주 운정역을 가실 수 있습니다. 운정역 같은 경우 좋은 게 힐스테이트도 들어오고 스타필드도 들어오는 거 아시죠? 그 운정역 일대로 지금 현재로는 발달을 많이 안 했는데 차후에는 점점 더 발달을 하는 곳이 운정역 쪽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 한 4, 5년, 5, 6년 후에는 지금도 살기가 나쁘지 않은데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현장에서 차량으로 한 3분, 4분 정도만 가시면 서울 문산간고속도로 설문 IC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현장이에요. 그래서 서울까지 출퇴근하신 분들도 상당히 파주 운정이라든지 상지석동, 야당 쪽으로 많이 오시는 이유가 이런 도로망도 잘 돼 있고요. 경의중앙선을 타시면 생각보다 좋은 노선이에요. 그러다 상암동이라든지 홍대라든지 용산까지 이렇게 거쳐서 가니까 너무나 괜찮다고 한 번 더 짚고 넘어갑니다. 대가족이라든지 아니면은 집에 식구들이 많이 오신 분들은 더 눈여겨서 보셔야 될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이제 현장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드릴게요. 출발합니다. 내부 설명드릴게요. 신발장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전실이 스윙도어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면 첫 번째 공간, 요 방이에요. 방. 근데 사이즈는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위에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이 달려져 있습니다. 각 방에 온도장치 있고요. 요 두 번째 방인데 이쪽 방은 남향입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. 그리고 이 방엔 특이하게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 팬트리 공간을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붙박이장 해 놓으셔도 되고, 이 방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각방 온도장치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집에서 제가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한 곳, 이 다이닝 공간입니다. 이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일반 방으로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등들이 포인트로 잘 돼 있어요. 느낌 너무나 이쁘죠? 방으로 사용하실 땐 필름지라든지 이런 거 마감하시면 괜찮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어떤 공간이냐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. 그리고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근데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. 이쪽에 샤워 부스는 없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넓게 잘 돼 있다. 심플하게 이런 느낌 받으면서 이제 나가서 거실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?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져 있고요. 밝기도 너무 밝습니다. 지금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소파 자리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만약에 방으로 사용하시고 이 문을 활용 안 하셔도 돼요. 이 문을 사용 안 하셔도 되고 저쪽에 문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소파 자리를 완벽하게 놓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요런 느낌. 실링팬도 달려져 있고요. 에어컨은 뭐 항상 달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1층 공간에는 1층만이 누릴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. 테라스 같은 경우는 잔디밭으로도 해줄 수 있고요. 데크로도 사용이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요거는 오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 거실까지 설명드렸어요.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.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. 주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죠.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느낌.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, 김치 냉장고 자리. 그리고 여기는 밥통 자리와 오븐 자리가 있습니다. 상부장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. 하부장도 화이트 톤, 그리고 SK 매직 식기세척기가 있습니다. 수납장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이쪽에는 이제 환기창이 있고 싱크볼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. 물 쓰는 곳, 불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가스 배관이 있습니다. 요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골라서 하이라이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이닝 룸을 사용 안 하셔도 돼요. 왜냐, 이쪽 공간에는 한 10분 정도, 8분 정도는 식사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잭도 다 빼놔 주셨어요. 콘센트 굉장히 넓죠? 8분, 10분은 충분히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
이제 주방 옆 다용도실, 주부님들이 좋아하죠. 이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. 지금 폭이 한 2m가 넘을 것 같아요. 한 7장 정도 되니까 2m 넘을 것 같고, 보일러도 대형 보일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는 팬트리 공간 아니면 하프장 같은 거 놓으시면 실용성 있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. 마지막 공간은 어느 공간이냐? 안방 못 보셨죠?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안방입니다. 와, 안방도 굉장히 밝네요. 침대 하나만 놔도 너무나 괜찮을 것 같아요. 환기창도 잘 달려져 있고요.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 공간은 요런 공간 파우더 룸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요게 끝이 아니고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드레스룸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요. 디귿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창 잘 달려져 있고요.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보셨습니다. 이제 나와서 보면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. 안방 욕실이 일반 안방 욕실보다 굉장히 넉넉합니다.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 무광 샤워기까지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유명해요. 오픈하면 바로바로 나가기로 이렇게 괜찮은 현장이었고요. 지금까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인기가 너무 많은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